네, 감사합니다. 보헤미안 랩소디까지 들려드렸습니다. 와, 근데 오늘 진짜 날씨도 너무 좋고 자꾸 이 날씨에 뭔가 이렇게 감상을 하게 돼요. 노래를 하는데도.
어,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예, 뭔가 아니 이렇게 뭔가 비현실적인 느낌이 좀 많이 나지 않아요?
그렇죠. 이렇게 차가 돌아다니는 옆에서 노래하는 거 되게 비현실, 저희는 처음 경험하는 거니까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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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, 맞아요.
어, 근데 되게 색다르고 좋아요.
어.
그러니까 뭔가 긴장을 좀 덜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
아, 맞아요.
예, 보통 무대는 그래도 막 음정 박자에 엄청 신경 쓰고 하는데 날, 날씨도 되게 좋고 하니까 그냥 놀고 있다라는 느낌이 들었어요.
네. 맞아요. 어.
어.
음. 긴장 좀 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어, 죄송합니다. 아, 저 프로의 정신에.
공연하는데 <laughs> 아니요. 근데 진, 진정 즐기는
또 네.
네.
자가 곧 그 제일 대단하다고 하잖아요. 네, 무대에서 떨지 않고 저희가 어, 이렇게 즐겁게 노래할 수 있다는 건 오늘 오늘 공연의 퀄리티가 그만큼 더 올라갈 수 있다.
맞아요, 맞아요. 네.
아주 좋은 뜻인 것 같아요.
어, 그럼요. 예. 그리고 사실 이 길거리가 지금 많은 분들에게는 사실 여기 계신 직장인 분들에게는 사실 굉장히 하루를 마무리하고 이제 지치고 퇴근하는 그 퇴근길이잖아요.
네네.
아, 그래서 저희가 옷도 약간 그런 느낌으로 오늘 예, 그런 것 같아요.
맞아요. 맞아요. 그래서 오늘 스타일이 약간 그래요. 예. 여기 근처에서 일하는 뭐 현대자동차나 뭐 앞에 보시면은 뭐 아이폰도 있고 뭐 명품도 있고 굉장히 많은 회사들이 여기 모여 있잖아요.
네네.
많은 분들이 다들 어깨를 쳐 이렇게 축 늘어져서 가셔야 되는 길거리를 저희가 그래도 좀 힘을 드릴 수 있는 곡들을 좀 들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
네. 네.
어.
좋아요.
이어지는 다음 곡들은 약간 둠칫 둠칫 하면서 갈 수 있는 그런 곡들을 좀 해보면 어, 어때요?
네.
왜요? 우리 지금 표정이 별로 안 좋은데 저기 나가주세요. 나가주세요. 지금 리더가 이렇게 지금 둠칫둠칫 해주는데 지금 표정이
아니, 아, 신곡에서 춤을 추더니 막 어, 몸이 이제 막 자유자재로 움직이나 봐요.
아유, 아니 뭐 여러분들 뭐 불후의 명곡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제가 유명한 춤신 춘향이에요.
오.
예. 그러니까 여기에서 뭐 댄스 배틀이라도 하면은 이길 수 있는 자신이 있는데 제가 오늘은 이렇게 옷을 이렇게 입었으니까 예, 예.
그래요. 또 옷이 옷인 만큼 조금은 정중하게.
제가 근데 다음 곡들 쭉 부르면서 좀 어떻게 둠칫둠칫 좀 해볼게요.
네.
예.
좋습니다.
아, 좋습니다.
예, 좋습니다. 그럼 바로 이어서 다음 곡 들려드릴까요? 그럼 자리를 좀 바꿔주시고요.
좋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. 퇴근 시간을 아주 신나게 꾸며줄 다음 곡 바로 에드시런의 Shape of You, Shape of You입니다.
Let's go!